It's not my problem.
뭐 메뉴 버튼이 없는데. 루시아노 비에토 스카우트 시작. 좋은 영입이 될 것이다. 야, 330억. 예전에는 막 우리 스카우터들이 막 루시아노 비에토 막 똥꼬 빨고 이랬는데, 우리 팀 우승 한번 하고 나니까 그냥 루시아노 비에토는 좋은 선수입니다라고 그냥 돼버리네. 역시 팀 명성에 기대서 이렇게 하는 모양이네. 얘도 큰 경기를 즐기네. 기복이 매우 좋고. 예, 근데 실제 축구 보니까 얘는 기복 졸라 많아 보이던데. 하팔 계약할 가치가 없다. 래시포드. 솔랑케 바르보사인데 비에토급을 데려올 필요가 없음. 그건 맞는 말이야. 315억에서 580. 너 이 새끼 설마 또 우리 팀과의 계약을 주급 올리는데 이용하지 않겠지? 레시포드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풀포텐이 아니야 지금. 내가 볼 때는 확실하게 아직 별 한 개 반 크기가 더 남았어. 난 아스날이 공격수 5명 데리고 있길래 그 중에 모라타 빼었는데. 래시포드 몸싸움이 0. 아자님 색안경을 끼지 말고 보시라고요. 자기요. <laughs> 자기 닉네임이요. 소년가정 와샤이라고 지금 래시포드 비하하는 겁니까? 그래도 맨유애잖아. 애정을 갖고 좀 보시란 말이에요. 매니딱. <laughs> 매니딱은 뭐야? 야, 그러고 오늘 12시에 첼시랑 맨유 하네. 아, 나 그거 보고 싶은데. 아, 나 일 때문에 자야 돼, 또. 르로이 사네도 있고요. 335억에서 520. 르로이 사네 개 좀 사네 데려옵시다. 사네 좋아? 아우, 아껴, 씨. 래시포드가 좋습니까? 사네가 좋습니까, 여러분? 저기 난 래시포드 한번 써봤잖아. 래시포드 괜찮더라고.
래시포드 너무 괜찮았어. 헐시티에서 나 임대 1년 썼는데 굉장히 좋은 평점을 얻었어요. 사네는 아직 안 써봤는데 사네는 저희 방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좋다고 그냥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네고. 근데 사네는 내가 영입하기 그런 게 얘 왼발이잖아요. 우리 팀에 왼발이 <laughs> 너무 많아. 그래서 좀 그래. 지금 바르보사 왼발이죠. 제골저 왼발이지. 링콘 왼발이죠. 그 다음에 그 누구야. 우리 팀 왼쪽 라인 그 잘하는 에이스들은 전부 다 왼발이야. 사네 써봐요. 안 써본 앱 써보는 게 좋다고요? 그래, 궁뎅이. 짭시티건 근본 없어서 <laughs> 망해요. 오, 뭐야. 야, 우리 팀에 맨시티 팬 몇 명 있는데, 그런 발언은, 하시면, 욱할 건데, 근본이 없어서 안 된다. 급식이 말고 본자 데려올 거면, 본자 데려오라고? 그럼 뱅상 아부바카르 데려오든지 해야지. 야, 이거 봐. 우리 팀 스카우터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아, 우리 코치지. 야, 조나단 타보고 계약할 가치가 없다는데요. 얘도 별 3개야. 고정포텐 맞습니까? 그냥 스카우터가 병신이라고? 마샬 개사기임. 소년가장 마샬님이 마샬 사지 마라 그랬는데. 마샬 300억에 풀렸었거든요. 레알 마드리드에서. 근데 안 샀어. 그래서 래시포드 샀는데 래시포드 통수 쳐버리고. 조나단 타가 170 고정이야? 그럼 계약할 가치가 없다고 뜰 리가 없는데요. 우리 팀 명성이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닌데. 마샬은 풀포텐이야 더 이상 안 큰다고. 얘가 170 풀포텐이라고? 아, 풀포텐이야. 얘가 170 포텐이라고? 스카우터가 보는 안목이 오캄포스니급이라고? 뭔 소리 합니까? 제가 보는 안목이 얼마나 좋은데요. 어? 제가 보는 안목이 얼마나 좋은데 무슨 오캄포스니급이야.
일단 맨시티. <laughs> 야, 그냥 맨시티 애들 사지 말라는데? 뭐야 이거. 녹음본 팀 애들 녹음본 짓 해요. 실례하지만 좋아하는 팀이요. 무슨 팀이세요? 호브제르그 710억에서 1040억. 와, 얘는 우리 팀에 관심이 없네. 막시밀리안 마이어 180억이다. 호응이 180억이야. 180억이면 거저야? 아, 얘 빨리 데려와야 된다고? 원래 몸값 얼마? 궁뎅이님 그게 무슨 말이야? 얘 몸값 원래 얼마냐고? 162.5억 책정돼 있는데? 180억. 얘는 어떻게 써야 됩니까? 얘는 패서야, 패서? 에릭센 같은 스타일입니까? 아니면은 측면? 네, 놔야 되나? 일단 뭐 미드필더 2선 지역에는 5만 대 다 뛰긴 다 뛰는 애. 공미로 박아요. 외질이랑 비슷합니다. 아, 외질이랑 비슷해? 나 외질 좋아하는데. 그래? 그럼 180억에 질러보지 뭐. 착착착착착착. 한 175억에 좀 주라. 아, 진짜 더럽네. 야, 5억만 싸게 주면 되잖아. 아, 2.5억만 싸게 줘. 수락할 만하다고 좋았어. 야, 177.5억에 그것도 2.5억 후려쳤네요. 아, 아까도 B클럽도 선수 뒤져본다 그래놓고는 세이도 베라이뉴 불만 떠있다. 베라이뉴 괜찮지. 쿠티뉴 불만 떠있어. 얘 정도면 본좌급 아니? 휴고말로. 얘도 불만 떠있네. 아, 조고메즈. 얘도 괜찮긴 한데. 하지만 얘도 부빈충이라서 센터백이 부빈충이면 프레이저 포스터 집중력, 예측력, 1대1 방어, 반사신경 좋아서 괜찮아요. 멘탈도 완벽하고. 그래, 중요한 건 키퍼는 멘탈이 중요하지. 근데 강등당해서 싸겠지. 그치? 지도 제정신 박힌 애면은 우리 팀에 올라 그럴 텐데.
You're just like an angel.
예전에 리버풀 진짜 유망주 졸라 좋은 애들 진짜 많았었는데 FM에서. 지금 옛날 진짜 옛날이 뿐이네. 옛날 일이.
In a beautiful world. I wish I was special.
팀 크룰.
You're so very special.
60억에서 82.5억? 팀 크룰 괜찮습니까? 얘는 가격이 졸라 싸네. 뭐야? 얘도 잉글랜드 출신이야?
I don't care if it hurts.
우와.
I wanna have control. I want a perfect body. And I want a perfect soul.
좋아, 좋아. 에버튼에는 키퍼 없나?
You notice
루마니아 키퍼 쓰네.
that I'm not around.
평범한데? 얘가 주전이라고? 마커스 베티닐.
I wish I was special.
얘도 좋아 보인다.
And I'm a creep.
8.5억에서 12억? 근데 챔피언십 능력치라고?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챔피언십 능력치인가? 1대1 방어가 좀 취약하네. 팀 크룰이 100반화. 얘 똥쟁이라서 한 시즌 쓰고 팔아버려. 할 수 없다. 나의 워너비 키퍼 데헤아. 착착착. 유사선수 검색. 티모 호른.
우리 구단에 영구적으로 합류할 의사가 없어. 아니야, 우리 챔피언스리그 나가잖아, 이제. 이제 다를 거야.
Whatever makes you happy,
우리 챔피언스리그 나가는데 뭐.
whatever you want,
델란루드? 이게 뭐야?
so very special.
노리치 키퍼네. 야, 근데 패스 차단이 5인데?
Wish I was special.
내가 패스 차단 한 6쯤 되는데 패스 차단 5면 나보다 못하는 건데?
And I'm a creep,
에밀리아노 비비안.
and I'm a widow. What the hell am I doing here?
호른 이적 조항이 115억이라고요? 그래?
I don't belong here.
최소 이적료 조항 챔피언스리그 구단 177.5억이네.
I don't belong here.
아, 진짜네. <laughs> 챔피언스리그 구단. 그래, 우리 챔피언스리그 구단이지. 근데 우리 구단에 합류할 의사가 없고 적응력이 좀 낮은 모양이네. 얘 지르라고요. 티모 오른? 티모 오른 지르라고? 찌째님 어서오세요. 나 이거 몸 보고서 받아보고. 아, 대야만 데려올 수 있으면 완벽한데. 진짜. 아, 근데 다음 시즌에도 맨유를 어떻게 잡지? 알렉스 그리말도. 245에 320. 엄청난 주력을 가진 선수다. 야, 얘도 왼쪽에 다 뛸 수 있네. 태클, 크로스. 아, 얘는 멘탈도 괜찮은 것 같고. 근데 로버트슨 팔고 영입하기에 뭔가 아까운 능력치다. 그럼 얘보다 더 좋은 애를 영입하라고? 그럼 조르지나 영입할까? 조르지 딴 데 안 갔을라나? 진짜. 아, F14로서 또 얘 낼름채 같네. 더러운 자식들. 하긴 얘가 그냥 처박혀 있을 애가 아니지. 굳이 왼풀백은 바꿀 필요 없어 보이는데. 근데 왼풀백 벌써 협상을 시작했잖아.
로버트슨은 빈자리를 채우려면 채워야지. 조르지는 지금 한 500억 줘야 될 것 같고, 그리말도 왼쪽 풀백은 좀 더 생각을 해보자. 안 팔아도 되니까. 버틀란드 몇 살이냐고? 버틀란드 26인가 그럴걸? 버틀란드 한 26? 7? 네. 그 정도 될것 같고. 아자니 어서 오죠. 풀백 매니저에서 풀백 500억이면 나쁘진 않죠, 사실. 하긴 그렇긴 해. 거기다 조르지가 굳이 왼쪽만 뛸 수 있는, 그 왼쪽 풀백만 뛸 수 있는 게 아니고 왼쪽 전체를 다 뛸 수가 있으니까. 링콘이 들어누웠다 치면은 조르지를 윙으로 올려도 돼요. 네, 사실. 조르지면 본자급인데. 맞아, 조르지면 본자급이야. 본자면 한 500억 질러도 돼. 근데 나 우리 그만큼 돈이 없는데. 야, 근데 얘는 능력치가 진짜 아름답긴 하다. 얘는 진짜 다비드 알라바인데? 잘 시간이라고요? 잘 시간이네. 아, 나 선수 <laughs> 막스 마이어밖에 영입 못했는데 벌써 잘 시간이네. 그러니까 조나단 타한테도 그만큼 질러야 된단 말이야. 아, 그냥 로버트슨 킵 해둘까? 아, 로버트슨 근데 한 1년 정도 잘하다가 한 2년 정도 얘가 부침이 있어서 좀 그런데. 얘가 취업비자 받기 어려울 것 같아서 내가 그때 안 샀거든. 킵하는 게 좋아 보여? 그럼 막스 마이어 데려오고. 얘랑 비슷한 선수 추천 검색하면 안 나와요. 예, 그만큼 좋다는 얘기지. 중거리 슛 이거 빼보자. 아스필리쿠에타가 딱 나오잖아. 확실히 우리 팀 선수가 좋긴 좋아. 로버트스는.
앙헬리노. 이봐, 조르지가 뜨잖아. 한 칸씩 내리니까. 호세 루이스가야 이런 애가 막 뜨는데. 제칼로.
Get some beer on Yeah.
어, 뭐야? 얘도 괜찮아 보이는데. 에메르송, 에릭 안자, 레벤 키르자와, 나초 문네아. 월셔 이번에 쳐내자고? 월셔를 이번에 쳐내야 된다. 그럼 일단 안 팔아야지. 안 팔고. 그러면 어떻게 하지? 월셔를 처분하자고? 얘를 부빈충인 얘를 부상빈도 빨간색이네. 부빈충인 얘를 월셔 쳐내고 마이어 차라노글루면 다 업그레이드하고. 솔직히 차라노글루는 안 돼. 차라노글루는 승부욕이 낮아서. 걔는 또 양발도 아니잖아. 걔 양발인가? 근데 월셔 능력치 진짜 좋다. 내가 데리고 있는 애긴 하지만 정말 좋아. 좀 얘가 거칠어서 그렇지. 자기 관리 졸라 못하고 그냥 잉글랜드 뽕을 기가 막히게 마시고 있지 얘도. 야, 지금 몸값이 430억이야. 내가 샀을 때보단 두 배는 더 뛰었네. 거기다 지금 전성기다. 이거 평점은 부상당해서 그래. 거기다 태클도 잡고 이래서. 거기다 내가 얘를 뭐 크게 공미로 쓴 적이 별로 없는데 그래도 뭐 근데 좀 솔직히 공격 포인트가 너무 없긴 하지. 왜냐면 킥은 이제 오른쪽 방향 킥이나 이제 코너킥 같은 경우는 얘가 다 차는데 <laughs> 확실히 얘가 좀 원래 지금 이 정도 능력치만 보면 거의 난 마타급이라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마타급은 아니야. 아니면 얘를 보내고 제임스 워드 프라우즈를 사든가 해야 돼.
그러니까 제임스 워드 프라우즈를 사고 싶긴 해, 나. 일단 생각을 해봐야겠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선수 영입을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시청해주신, 다음 팟에 123456777님, 아프리카의 사카키우야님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할게요.